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이혼 사건에서 유책배우자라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이혼의 원인된 사실에 책임이 있는 자를 유책배우자라고 합니다. 유책배우자는 우리 민법이 법률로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법률 조항을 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민법 제840조에서 부부 일방은 다음 각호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에 이혼을 청구할 수 있다. 제1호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었을 때, 제2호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한 때, 제3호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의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제4호 자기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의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제5호 배우자의 생사가 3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한 때, 제6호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법은 유책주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유책 배우자가 이혼하고 싶다고 해서 책임이 없는 배우자에게 원칙적으로 이혼을 청구해도 받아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원칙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철수랑 영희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철수의 마음이 완전히 식어버립니다. 그리고 특별한 이유도 없지만 영희랑 계속 끝없이 싸우게 되는 거예요. 이 민법에서 정한 유책 정도는 아니지만 계속된 싸움이 계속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3년, 5년, 10년씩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철수는 우리 민법 840조 6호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에 근거해서 이혼을 청구해 볼 수 있는데, 이때 영희에게 명백한 유책이 없다 하더라도 철수와 영희가 10년 동안 끝없이 싸우면서 도저히 혼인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없고 같이 살면은 그 자체로 너무나 불행하다 하면은 아무리 영희가 이혼해주기 싫다 하더라도 명백한 유책 사유가 없다 하더라도 이혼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 재판상 이혼이 유책주의에서 어느 정도는 파탄주의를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민법은 가정이라는 것을 수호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었어요. 개개인의 행복보다 가정이라는 집단 자체를 지키는 것이 민법의 목적이었다면 오늘날 모든 법은 우리 헌법상 행복 추구권을 근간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특정 개인이 지나치게 불행해진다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식으로 이념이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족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의 계속과 유지도 중요하지만 개개인의 행복 추구권을 침해하면서까지 가정의 계속과 유지가 우선될 수는 없다라는 점이 점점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유책주의를 원칙으로 하면서도 파탄주의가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유책주의가 원칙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한테 어떤 책임이 있냐 없냐를 떠나서 어떻게든 이혼을 하고 싶을 때 이혼 소송은 기본적으로 상대에게 유책성이 어느 정도 있다는 것을 주장을 해 나가면서 혼인의 파탄도 중요하게 드러내는 것이 소송 실무상은 훨씬 더 유리합니다. 만약 이 혼인이 완전 파탄나서 나는 이혼해야겠다 하면은 상대가 이혼을 받아주지 않는 경우 재판부도 유책주의 원칙에 따라서 받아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유책주의 기조에 내 주장을 실어 나가면서 이 관계는 완전히 파탄나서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점까지 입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